시작. <clears throat> 안 돼. 육 더하기 육이지요. 올라가서. 안 돼. 선생님의 비명소리가 자꾸 들리는군. 얼마 더하기 얼마 됐어요? 응? 여기서 얼마 더하기 얼마 된 거야?
팔 더하기
음, 올라가서 팔 더하기 이는 십 나온 거예요. 또. 야, 한 번 복습인데 너무 잘하네. 최고다. 어, 시작. 뭐 더하기 뭐예요? 그렇지. 팔 더하기 삼 딱 나와야 돼요. 거기까지. 너무 잘했어요.